너는 가면 괜찮으실까요?
네, 좋습니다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후공이요.
네.
저 이거 안 나왔지. 여기 확률 매우 높습니다.
볶음밥.
아, 진짜요?
그대로 진행할게요.
다른 사람 아무도 안 나온 것 같은데?
안 벌죠?
네.
푸딩 있으면 다 해.
볶음밥을 잡으셨나 본데 킵하신 거 보니까.
볶음밥은 없고.
아, 그거
그거
육천 리더 마저 준비할.
이천 카운터 준비해 오십시오. 대머리 친구가 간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부탁드립니다.
네, 리더 효과 사용할게요.
네.
하시기 버리고 one draw 보겠습니다.
네.
네, 이대로 턴 종료할게요.
들어갈게요. 리더 효과 사용할게요.
네.
아이스 에이지 버리고 턴 맞을게요.
네, 들어갈게요.
제가 루치 있고 레베카. 아, 레베카가 있고
와.
뭔지 뭔지 모르겠지만 루치 루치 있는 쪽이 더 나아요.
브랜뉴 등장해볼게요. 두 장 치워보세요.
아,
세 장.
네, 차려.
아, 저도
푸딩이에요?
네.
어허, 이거를 네. 종료합니다.
대부나 가져올게요. 리더 효과 사용해보겠습니다.
트리거.
아이스 에이지 버리고 one draw 볼게요. 육천 리더입니다.
뭐 가져오셨죠? 아까 대부나 가져오셨나?
네, 대부나 가져왔습니다.
대부나 가져오셨고 육천 리더 가져볼게요.
네.
소용 없습니다.
턴 종료합니다.
맞아요.
차려.
오천 리더 같은 경우는 불언니 코스, 코스 감당할게요.
칠천 리더하면 섞어볼게요.
가져갈게요. 트리거 없습니다.
자동 사용해서 후장 등장하면서 효과 먼저 볼게요.
네.
테러는 거 종료합니다.
조금만 생각해볼게요.
네.
리더 효과 사용할게요. 볼살이나 버리고 등장할게요. 턴 마칠게요.
네, 들어왔어요.
네. 이거 요거를 섞으실 안 정도만 섞죠?
후잔을 치우라고 협박을 협박을.
지금 내려간 게 있나요? 없죠. 그럼 이걸 그냥 섞죠.
으.
이제 레베카로 복제하셨다가
어쩔 수 없죠. 대부나 사용하겠습니다. One draw 볼게요.
루치도 나와주고.
후잔 지정하겠습니다.
어...
여기 루치 쓰긴 좀 아깝지 않을까요?
<laughs> 그냥 써줘요.
안됩니다. 공격년으로 후잔 덱 아래로 내리면서 브랜뉴 올릴게요.
네.
육천 리더입니다.
저게 레베카 레베카 리더라다니.
이천 카운터 사용할게요.
칠천 리더 해볼게요.
조금만 생각해볼게요.
네.
맞아볼게요.
어, 뭐야? 조졌는데? 대상 보겠습니다.
음.
네, 바로
이천 천 막을게요.
네, 지킵니다.
이거
리더 효과 사용해볼게요. 두 장 버리고 one draw 보겠습니다.
천 리더
턴 종료입니다.
확인했습니다. 완장 해볼게요.
아,
두 번
육 분 남았어요.
어, 쓰긴
확인했습니다.
마켓 오버카드 이 조 올릴게요. 오천 조드로 해볼게요.
삼동산에서 히나 등장하면서 핸드 다섯 장이라서 원드로 해볼게요.
아, <laughs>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확인했습니다.
오천 원, 오타마 효과로 정할게요.
야, 쓰긴 잘했죠. 오천 하면서 브랜뉴.
전투 내고 하겠습니다.
네, 죽을게요.
예정
그리고 삼동산에서 히나 등장하면서 한 다섯 장이라 들어볼게요.
아이고,
네, 이대로 턴 마치겠습니다.
이게 무슨 일이야.
히나가 히나 가지고 왔네요.
들어갈게요.
리드하면서 요 그리고
아, 이건 내가 예상한 육동, 육동 부부가 아닌데. 애매한데 이러면은 여기에 루치를 어떻게 써?
혹시 써주셔야죠.
아, 그렇지. 아, 네, 네.
좀 할게요.
어, 뭐야? 종료합니다. 육천 리더.
리더 효과 먼저 사용해볼게요.
전 오천 리더.
신 버리고 one draw 보겠습니다.
이거는 일곱 장이에요.
오천 리더하면서 히라 한 장 맞출게요.
맞아볼게요. 트릭 없습니다.
칠공 볼사리노로 희낭 한 장 백 아래로 내리겠습니다.
효과 사용할게요.
네, 이대로 턴 종료할게요.
확인했습니다.
아, 히나 히나는
들어가지 않을게요. 오천 리더 어택하면서 볼사리노 일 맞출게요.
네, 확인했습니다. 맞아볼게요.
리더 말할게요.
어, 깜빡.
아, 진짜.
들어 보겠습니다.
핸드 몇 장이지?
아홉 장이 되었습니다.
아홉 장. 와, 미쳤다, 미쳤다. 일정산에서 배분해서 할게요.
네, 확인했습니다.
들어보고요. 하고, 네. 하고 효과, 리더 효과 좀 생각해볼게요.
네?
음...
육천 리더.
네, 리더 효과로 타시기 버리고 그래볼게요.
네, 확인했습니다.
턴 마칠게요.
들어가겠습니다.
백킹 아, 두 개 있는 거죠?
팔천 리더기.
이건 그냥 꿀을 빠시려고 했구만. <laughs> 이게 딱 들켰네.
정리하겠습니다.
복잡하다. 복잡해.
아, 이건 막을 수가 없구나.
천이다.
이천 더블.
네, 리더 효과 사용해볼게요. 볼사리노 버리고 원드로 보겠습니다.
그럴 것 같아서 칠천이다.
이천 카운터.
네.
이거
지금 여섯 장 남았어요.
대분화 사용해볼게요. 네, 원드로 보겠습니다.
잘 받았어.
볼사리노 지정할게요.
확인했습니다.
맙니다.
이천 가드
천이다.
알겠습니다.
졌습니다. 아, 개세다.
홀딱 맞아버렸네.
네. 이렇게 이겼어.
아유.
모르겠다. 밥!
와.
투드로.
갑자기.
급발진.
확실히 적자 루피한테 약한 것 같아요.
제거 가능하나요?
아, 이거 피니셔가 너무
현재 오 코죠?
네.
네, 오코제.
맞아.
대분화까지만 남았으니까.
여기 여기 데부나 나오면은 막을 수가 없어.
오천 리더하면서 히나카 사용해볼게요.
오 코, 이 코.
칠천이다.
히나 하면서 리더 어택은 천 카운터 하나.
유치원인 것도 서로 이천이니까
맞아요.
아이스에이지로 볼사리노 지정하고요.
한 번씩 여기 정리하면서 좀 저기 없어져야 되는데.
도수형 싸움에서도 결국 못 맞춰.
예.
키드 실키드를 못 쓰잖아.
맞아요.
유치원인 거 계속 유지하면 훨씬
네, 이대로 턴 종료할게요.
조용했어.
아, 사카스 상대로 못하는데 이카 안 나왔어.
이런 생각할게요.
이카만 빨리 나오면 진짜 할만한 할만한 것 같아.
리더까지 할게요. 투자 한 장 버리고 들어가지 할게요.
타코 장단이 이렇게 나와.
네.
아, 오늘 흰수염 내 대회 첫 그건데.
트래시 한번 확인하고 있겠습니다.
삼 탄 되고 지금 오 탄 나오고 대회 첫 나와요.
아홉.
히나루치 다 어디 갔어?
<laughs> 그러니까요.
감사합니다.
이쪽도 없지 않아요? 제가 그냥 그러니까 없는 것만 그냥 네, 히나루치 없는 것만.
네.
땅내리
고래어장을 하다가 다 팔았어요, 이번에.
육천 리더 어택 하면서 루치 마이너스 일 할게요.
너무 많아가지고 적자 로우에 안 쓰는 것들은 다 팔았어요.
베이스는 왜 안 하죠?
카운터 이천 해버려요.
베이스요? 저 적자 로우에 안 쓰잖아요. 아니, 지금은 쓰는데.
대가리 드릴게요.
나중에 쓰
내 루치가
저기 한 장 있긴 해요.
능선에서 브랜뉴 등장하면서 효과 사용할게요.
<laughs> 여기, 여기도 한 장 있고 저기도 한 장 있거든요.
나중에 쓰죠.
이야, 맛없다. 이야, 맛없다.
세우스는 그냥 그 블랙 마리아 때문에 동
네.
아홉 장이 나왔어.
돌아가는 게 회복이 빨라서
아, 그래 나중에 다시 넣어요? 그리고
공격력 가져올게요.
그 블랙 마리아 효과가 비동기로
경경력 확인했습니다.
턴 마칠게요.
동을 상대 상대랑 똑같게
네, 들어갑니다.
음.
두 개 한 여섯 동 치운 다음에 턴 종료 시에 돌아가는데 그걸 상대 동이랑 맞춰줘요.
음.
돌아가는 거.
돌아가는 것도.
핸드가 여섯 장이십니다.
아니 블랙 마리아 나올 때쯤 적자로 이 세상에 없어.
다섯 장.
아, 그래?
있을 것 같은데.
잠깐 살았겠지.
리더 효과 사용하겠습니다.
정말 안 써.
옵션 버리고 원드로 보겠습니다.
유치원이면 블랙 마리아 없으면 유치원이
지금?
지금은 안 써. 완가.
핸드 몇 장인지 한번 주고.
그거는요?
아홉 장.
아홉 장 확인했습니다.
유광권.
유광권 엄청 나중에 있어요.
엄청 나중에
짱 많아.
그때 그거 발견되고 나오고 쓰는 거라서 아마 우리나라, 네, 우리나라는 바로 쓸 것 같아요.
그 영토 옵션?
되게 좋긴 해요.
음.
난 이거
뭐, 뭐가 발견되고 쓰는 거예요?
네?
뭐가 발견되고 쓰는 거예요, 그게?
그게 이제 trash 묻는 걸 두 장이나 묻을 수 있고, 걔가 이제 씨피다 보니까 씨피를 돌릴 게 많단 말이에요.
아, trash에 필요한 거를. 네.
스펜 라인이나 이제 그 뭐지?
네.
칠천이로 가자.
카프 효과로도 돌려야 되고.
칠천 리더하면서 볼사리노 깎아볼게요.
유광권이 그냥 돌리기 쉬우니까 그냥 무난한 카드라서.
네, 가져볼게요. 트릭 없습니다.
그냥 trash 외우는 게 좋습니다. 얘- 얘가 한 바퀴 더 돌아가지고 trash.
칠 탄 나오고 동물 조로 할 수 있어요?
팔 탄 나와야죠. 팔 탄에 초코 나와요.
팔 탄. 아, 팔 탄이 조건 나와요?
아닌가? 아니, 팔 탄 초코 나와요.
레베카 등장합니다.
팔 탄.
등장 시 효과로 타시기 회수할게요.
그때 이거 필요한데.
아니,
<laughs> 이게 필수인데, 이거.
핸드에서 히나 등장해서 볼사리노 지정하고 사코스트 조치로 볼사리노
전 종목 초코가 되게 이상하더라고.
그건 안 타.
한 장 케이오할게요.
<laughs>
좋은데? 도코조로의 디아블
이거 이거
나부터 시작합니다.
도코조로의 디아블
<laughs> 먼저 가시죠.
뭐 알라바스타 그거 같은데, 그거.
레히로 레히로.
아! 그건 보면 안 되는데.
네, 이대로 턴 종료하겠습니다.
<laughs> 실제로 거기 알라바스타 몇 장 들어가요.
완성할게요.
알라바스타 초코가 있어.
아, 사실 먼저 치고 싶지 않았는데 이거.
조, 조로에도 들어가야 돼.
<laughs>
알라바스타 초코가. 하나 떨구는 거.
그거 아니야. 떨구는 거.
어, 그거 좋아.
리더 거 생각할게요.
마지막에 일 등이 좀 힘들다.
변경료 한 장 버리고 완성할게요.
그니까.
오천 리더 어택하면서 히나 지정해볼게요.
이거 없어지면 안 돼, 니까.
리더 리더.
그랬어도 터지는 거긴 하긴 했는데,
이거
그랬으면 이제 만 이천 그냥 주시였는데 그래도 씹혔어.
저기도
아, 그래요?
네.
레히로잖아.
그래도 그랬으면 육천, 만 이천이, 만 사천이었는데 그런 그래도 걸렸어.
아닐 수도 있죠. 없을 수도 있죠.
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.
아까 상대로 리더 압박 다 던져서 신천
한 대를 맞아본다?
오천 히나요.
나카타마도 호흡도
아, 히나요?
네, 히나.
못했고 니까
리더라고 하셨으면 좀 그랬던 것 같은데 잠시만요.
어? 제가 리더였나요?
내가 조로주로를 막을 방법이
히나는 고민 좀 해볼게요.
네, 오천 히나요.
없어서 그냥 예, 그냥 적자 루트가 하고 싶은 걸 다 할
조로조로 막을 못 막는 데가 힘들어요. 저렇게
아, 얘가 죽을게요.
수 있게 돼버렸어.
사카스키만 막으면 돼.
음.
종목까지, 아니 적자로까지.
따빠부기.
적자로는 너무 힘드니까 그 타이밍 안 주는 게 나아요.
오천
조로주로는 적자로 오에서 다 빠져요 나중에?
지금 써요? 진짜로? 적자로? 아니 조로조로?
지금은 쓰지 않나?
쓰는구나. 몰랐네.
넣을 게 없잖아요, 넣을 게.
나중에 나중에 미러전만 하면 써요.
어떤 거요?
나중에 미러전만 하게 돼서 써요.
아, 미러전만 하여 그럴 수 있겠네.
추천이다.
그냥 조로조로 얘만 얘만 써서 청자로 사지?
이게 나중에도 계속 쓰더라고요 보니까. 그래서 그냥 샀어요.
사코스 사용해서 레베카 등장하면서요.
다른 샵도 있었는데 요즘 보이길래 그냥 쓰고 있는데.
그냥
가져오는 건 타시기
내, 내,
서, 설마 알겠어 하고 시켰는데 아, 알고 계셨구나.
내 주소 공천이 있는데.
핸드에서 나오는 히나.
<laughs>
위치 지정할게요.
네?
주소도 주소고 이름도 이름이고 모를 수가 없어.
음.
이동사에서 경경련 사용하면서 루치 지정할게요.
수요일? 수요일에
이천 천으로 말해.
그래 몽골 몇 시야?
음. 그렇죠.
칠천 리더.
그래?
일본 일본
맞아볼게요.
일본밖에 없어서?
트리가 없습니다.
안 해.
이동사에서 브랜뉴 이동사에서
수요일.
네?
어차피 해금 일본에서 가져와야 돼.
맞아보겠습니다.
맛있는데.
트리거 없습니다.
약간 다 다야. 있어.
아, 이것도 좀 사고 싶어. 이거 좋은 거 같아.
네, 볼살리노 가져올게요. 이대로 또 마칠게요.
리벨 할 때도 이거 있으면 좋다고 하더라고.
들어갈게요.
이걸 지배를 하시는 거? 구멍이던데?
아, 핸드가 몇 장이실까요?
못 쓰네?
여섯 장. 여섯 장 확인했습니다. 내 루치 다 어디 갔어?
이거 봤어? 스타워즈 레벨 체크하는 거?
이제 없다고 해줘요.
이제 없어요.
다 되게 있다고 해줘요.
하는 푸니가 하는 거 봤는데 대충
어, 이러면은 리더 효과 사용해볼게요.
네.
견경련 버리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
이런 느낌으로 해서 카드 여기다 뽑아 넣는 거야. 근데 여기를 돌려가지고 숫자를 올려.
너무 도박슨데 이거.
아, 그거.
<laughs> 갈려주지 않겠니?
너무 좋아 보이던데?
와, 갑자기.
브랜드 쓸게요.
리벨에서 너무 좋아 보이던데?
그거 원래
아, 츠루.
에... 수로 가져올게요.
스타워즈 거라고 하더라고.
활동 비상.
아, 저게
나와?
딱 레이로하게 맛있는 거. 근데 이거 좀 애매하게 한데.
아, 그런 게 있나 보지.
음...
저 레베카 안 하면 좋은 레베카.
뭔 그 레베카요.
먼저 레베카야. 레베카 그렇게 쌤. 근데 내가 잡아?
애들 잘 잡아서 뭐해 지금.
짝으로 잘 잡아? 아니 못 잡아.
핸드가 여섯 장이시고요.
네.
리더 받겠습니다.
아, 이게 그, 그 녀석이구나. 이 녀석.
아오. 아무나
수고하셨습니다. 태가, 태가 이래가지고.
어,
뭐야, 다 원피스네?
뭐야 이거.
이거 보고 코난인 줄 알았어.
이게
수로 등장해서
키버가
근데 하나도 안 남았더라고.
레베카 지정할게요.
확인했습니다.
모로호시 타카키.
어쩌고 저쩌고 십 픽, 칠 픽, 배지였어요.
견교응용 사용해서 레베카 덱 아래로 내리면서 리더 올리겠습니다.
배치 말고는 나온 사람 없어.
팔천 리더입니다.
네, 푸딩이었다. 하나. 하나 푸딩이었고 하나는 그다음에 채운 게 사토리였어요.
참, 누가 참 잘하네.
나비.
마지막에.
그 사람도 이제 나오는 거 아니야.
그래서 못 나오는 거였고.
난 아까
근데 몇 장이시죠?
내려가는데 막 아마르 아마르 내려가고.
일곱 장입니다.
네. 아, 내려가는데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. 푸딩이.
팔천.
어라? <laughs> 이러면서
맞아요. 트리가 없어.
아니, 오픈도 못했어.
오동으로 사보 등장할게요.
음.
뭔가 했어.
사보 등장 시 바로 또 들어보겠습니다.
할 게 없어. 할 게 없어.
네?
효과로
이거 이거 아니야 지금 제일 위험한 애가.
가, 갈까봐 보로보로 스캔을 내가 하나.
데이터가 어, 데이터 카드 가서
더 베스트?
나오면
부사님 한 장이랑
일본에서 오천
브랜뉴 한 장 버리겠습니다. 케이오 매적 받을 거고요. 턴 종료하겠습니다.
하면
네, 성공하겠습니다.
팔 분 이상
근데 서핑한 두어 번 때리고 기본 체급 육천이잖아.
멀리가
사카시 몇 장 사카시 나오면 얘 이길 거야.
그러면 많이 바뀐 느낌이?
리더가 할게요.
내가 마지막에 오천, 칠천, 구천
결국 얘는
그러니까 되게 불순물을 넣어도 되냐 안 넣냐 차이가
그치. 사카스키는 일 드로 일 디스잖아. 얘는 그냥 일 주고.
근데 되게 불순물 넣어야 되잖아.
그렇긴 한데.
다음 주 그렇게 해야겠다. 오팔팔은 말이 안 되는 플랜이었어. 다시 생각해보면.
팔 분 이상 쓸 수 있는 거야. 아, 좀 느려 되게.
내고
별로 배제할 개털 개털이
짱구베티.
자동사에서 레베카 등장하면서
짱구베티 거의 승률
그냥 팔천 원 하고 카나스 걸어서 한 다음에
헤나와 가져 헤나와 등장하면서 사보 지정할게요.
아,
확인했습니다.
막 칠둥에 막 써야 되나 이러고 있던데.
아 맞아요. 그냥 안 쓰면 죽으니까. 바로 밸런스 밸런스.
적자루피 자루피 청자루피.
녹자루피, 흑자루피 나타내고 있지.
경종년으로 사보 지정 돌리고 육천 할게요.
네.
육천 리더
공 넘으셨고요.
자루피 스타터 받으면 좀 떡상 안 하겠어요?
육천 이단
한 간만 나와요.
리더 페리를 스펜서로 만들어주죠.
칠천 이단
카운터 이천 해보겠습니다.
장, 장우니까 또 모르지. 이번에 어떻게 될지.
오천 리더요.
흑색으로 또 기가 막히게 주면
맞아볼게요.
자색
트리가 없습니다.
자색으로
오천 리더 하면서 레베카 일 코스트 낮출게요.
블록해볼게요.
자동 사용해서 브랜뉴 버리고 브랜뉴 버리고 볼살이는 등장하고 턴 마칠게요.
또 뺏어가지고.
크다. 핸드 다섯 장이시고요.
근데 이거 리더 효과를 쓸 수 있는 게 그러니까 이번에 나오는 애들이 이상 물리면 효과가.
하나 칠 쓰고 하나
그냥 이거 물리면 나왔어요.
이렇게
이게 누를 줄 알았으면 블록 안 했지. 아. 핸드 다섯 장이시고.
네.
아, 지금까지 나온 게 다 그렇구나. 일 등, 이, 삼 등.
아니 루피는 적색이 근본인데 다 마음에 안 들어.
핸드 몇 장이죠?
일곱 장입니다.
일곱 장.
기어 세컨 때부터 상대가 빠르다 이거.
맞네요.
백색 나와야지, 백색.
음.
아무도 없습니다.
근데 제가 지금 백색 오백 가면은
그렇구나. 백색 리더 나오면은 전부 다 바뀌어요.
칠불사 레인저 있잖아요.
네.
거기서 딱 걸린 거.
오호호.
아주 좋아요.
위치가
맞네.
일단 팔천.
히나가
백세다.
아니지. 그 중에 뒤지면 뒤집어서 일 살아난다.
아, 칠천 막으실 수 있으셨어요.
그게
그게
내정리
세션을 막고 그다음에 어차피
여섯 장입니다.
아, 고민 좀 할게요.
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혹시나 해서 하는 거고.
천천히 하시죠.
효과가 턴 종료 시에 빅 삼 코스트 이상의 빅마이스탄 두, 두 장까지 세팅하고 베스트 추가.
어, 버리겠습니다.
네, 지난대로 다시 할 수 있죠.
별로 안 좋아 보이던데.
네? 너무 좋아요.
너무 좋아요?
어허.
저는 유튜브로만 일 판을 보기 때문에.
팔코 팔천 블로커.
팔고 팔천이 무조건 세죠.
음.
이건 팔돈데 내려갈 때 팔려고 이게 좋은 게 구상이 구빅만 하면 거의 들어가잖아요.
네.
그럼 기간트를 쓰면 이도 이도 돌아가서.
음.
장 있으시구나.
그런 거까지 계산해서 된다. 딱 다음 턴 팔코 만들기가.
네.
오천이 달게요.
그리고 얘가 때리고 얘가 둘이 때리고 이제 미러전에서는 얘네 둘이 때리고 하는 게 너무
구천이 달게요.
이 심야가 그냥 무조건 해.
세서. 네, 얘도 같이 써가지고.
그러니까 이렇게
네.
그럼 얘가 두 장 달리고 네 장 있으면은 넷 다 돼요?
만 사천이 달게요.
어렵다.
오.
아, 그쵸. 그거 따지면은
미러전에서는 구천
어려워요.
덜
충분히 터는 게 좋아요.
개패인 줄 알았는데.
에넬 이번 판
포기하면 편합니다.
에넬 가져가서
아, 어려워요.
마젤란이 무조건 나와야 돼요.
받아올 수 있겠, 따올 수 있겠다.
내일 가서 일 승 해야 돼.
마젤란 안 나오면 힘들어요.
근데 생각보다 개말림? 장난 아니야.
되게 너무 이것도 가차덱
할만해. 상대방 이제 토큰 있으면
무조건 마젤란 들고 가야 돼.
뒤에 앉아있는 사람이 알려줬어.
둘 다 잘하고 둘 다 고점 뜨면 사카츠키가 이기긴 하죠.
이거는
그리고 이거 어,
그리고 딱 십 분 됐을 때 오, 오가 나와요.
숲 여기서 부정생활 <laughs> 출근하기
그리고 구가 나와서 돌려가고
내가 일, 내가 일본 가서
전에 갔다 온 거구나.
뭐 어쩔 수 없는 건데.
중도 빠른데 수영 줌버 줌 버프 버전 같은데.
매칭 배틀 가서 일 승만 하고 올게. 매칭 배틀 일 승 하면은 그 검은색 배경에 금색 등 준다고.
어차피 얘들 얘 트리거도 없고 진짜 순수 드로우 그거라.
요즘 터졌는데 다시 토큰 써가지고 얘네
이번엔 제가 공격할게요. 킵, 잉?
미러전을 하면은 힘드니까 환경 모르면 얘네 하는 게
이거 뭐야?
아니 베티 덱 있잖아. 베티 있었잖아.
베티 팔아 그냥.
오천 리더 하면서 희나 하나 맞춰볼게요.
팔아야지, 써야지.
지금 미뤄지면은 태반의 위치 어떻게 되는 거야?
몰랐으니까 몰랐으니까 속상할 줄 몰랐으니까.
이천 가요.
환경 모르면 애들이 맞아. 그냥 한 쉬운 덱 해야 돼.
아니야, 처음 잡아서 처음 잡아서
얘네 그냥
이번에는
다시 기회 소환했습니다.
버티다가 하나 십, 십 십 에는
아무나 버티다가 슈슈슈슈슈.
등장은 히나입니다.
고토 야마토를 던지면서
종료합니다.
히나 효과로 안 깎은 히나 한 장
행신 좀 재미가 없고
근데 뭐 일 승만 하는 게
깎겠습니다.
네.
목표니까.
트리거 발동하겠습니다.
하나 내리고 이제 상대하는 거 오 분 기다려요.
고치로 히나 두 장 케이오 할게요.
뭐 우승하면 뭐 주는데? 그런 거 없지만
네.
마빈이 일 승.
스테를 갖고 와서.
일 승 하면은 검은색 배경에 중 금색으로
네.
아, 너 맞아 맞아.
바뀌는 거. 그리고 다섯 판 하거나 삼 승 하면은 텍 하나 준다.
이
네.
공격훈련으로 브랜뉴 덱 아래로 내리면서 브랜뉴
더 스텝 스타가 안 싸.
이거야.
모르겠어.
스타가 하면은 새로운
올리고 육천 리더 효과로
오천 리더 하겠습니다.
아니 이거 맞는 건 좀 심한 거 아닌가?
종료합니다.
아, 맞고 딱 해서 버리면 여섯 장이에요.
바로 장이요. 핸드 네 장입니다.
아, 이 사람 뭐 게임할 줄 모르는구만. 종료합니다.
아 이게
한번 더 봐라.
카타가 언제부터 양심이 있었다고.
한번 봐도 돼, 이거.
크아.
오늘 다 생겨서.
리벤지 성공하셨네요.
아, 네.
아니 아니 아니.
종료하겠습니다.
히나, 히나가 너무 사기를 쳐가지고.